11월 7일 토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21절로 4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21절로 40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단락에서는 이제 아기 예수님의 정결 예식, 그 헌화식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모친인 마리아의 정결례, 구약의 율법에 따라서 아이를 출생하면 산모는 7일간 부정했고 33일, 그러니까 총 40일 동안 집 밖에 나가지 못하고 은둔하고 있었어야 돼요. 피를 보이고 임신을 해산을 했기 때문에 그 레위기에 나오는 그 정결 예식에 따라서 그 정결례를 행한 그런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시므온이라는 사람과 안나라는 사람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축복하는 그러한 내용이 좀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21절입니다. 할례할 8일이 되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하게 됐습니다. 되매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하나님이 명하여 주시고 알려주신 대로 이름을 예수, 즉 구원자, 메시아로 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자, 22절을 봅니다. 모세의 법대로, 이거는 레위기 12장에 나오는 그 산모의 정결규례, 정결례에 대해서 말합니다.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이제 찼어요. 40일 동안 집에서 못 나가고 이렇게 칩거하고 있어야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리라 하리라 한 대로, 이거는 출애굽기 13장 2절 이하에 나오는 첫 것은 내 것이라 하나님이. 그래서 주의 그 첫 해에 태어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오늘날로 말하면 헌화식이에요. 하나님이 아이를 주셨는데 하나님의 아이로 잘 키우겠습니다. 하나님의 아이, 하나님의 기업임을 인정하는 그러한 예식을 하러 이제 올라간 거예요, 예루살렘에. 자, 24절을 봅니다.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로라. 이제 헌화식을 할 때 오늘날로 말하면 그 아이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이제 제물을 그렇게 함께 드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25절을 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이었는데 의로운 사람이었고 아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면서 메시아를 대망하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기를 소망하고 있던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26절을 보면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시므온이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아요. 너는 메시아가 이 땅에 오는 것을 직접 보게 될 거다. 너 죽기 전에. 이런 이제 말씀을 들었는데 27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니 가매 마침 부모가, 즉 아기 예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율법의 관례대로 헌화식을 행하고자 이제 온 거죠. 성전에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하나님께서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성전으로 올라올 때 시므온의 발걸음을 그 성전으로 같이 옮기셔서 이제 만나게 하시는 거죠. 28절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글 성경에는 그냥 안고라고 되어 있는데 히브리어 그 헬라어 원문에 보면 양팔로 아주 그를 이렇게 떠받드는, 아주 잘 신중하게 양팔로 소중하게 아기 예수를 받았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말입니다. 그렇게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양팔로 아주 조심스럽게 소중하게 그 아기 예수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르되 주재여 만군의 주권자시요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왜? 아기 예수를, 즉 메시아를 보기 전까지는 너는 죽지 않을 거라 했으니, 그러니까 나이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봤으니 이제 하나님이 나를 평안 가운데 데려가실 것이다. 뭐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30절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주의 구원은 곧 아기 예수 실체를 보았다는 거죠. 메시아를 보았으니 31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구약 성경에서부터 계속 예언하시고 준비하신 그러한 일을 직접 자기가 봤다는 겁니다. 32절을 봅니다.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아기 예수를 보고 하나님께 그렇게 찬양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다. 그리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 빛으로 오셨는데, 세상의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방인에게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계시적 수단, 이었던 거예요. 왜 이방인들에게는 말씀이, 율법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몰라. 메시아에 대해서. 메시아가 이렇게 온 땅에 오리라고 예언된 것도 몰라. 그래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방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 그리고 메시아의 존재를 드러내는 계시적 수단임과 동시에 말씀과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율법을 이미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영광스러운 존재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미 알려줬거든요. 말씀에, 구약 율법에 메시아가 이 땅에 올 거다. 그게 성취가 됐어요. 그러니까 영광인 거죠. 근데 이방 사람들에게는 몰라. 뭔 소린지. 근데 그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 그런 계시적 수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을 비추는 빛이 예수님이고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예언하신 것이 성취가 되는 하나님의 영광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33절. 자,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의 축복하고, 자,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자, 아기 예수를 안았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 다음에 한 행동이 요셉과 마리아를 축복해요. 그럼 왜 일반적으로 헌화식 할 때 아이를 이렇게 하는데 차마 메시아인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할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왕으로 오신 그 메시아를. 그래서 그의 부모를 축복해요. 물론 우리가 헌화식 때에도 아이를 위해서 기도도 하지만 그 부모를 위해서 축복하는 것도 오늘날 마찬가지입니다. 즉 요셉과 마리아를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특별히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사역을 믿고 영접하는 자는 흥하게 되고 구원 얻는 축복을 받지만, 영접하지 않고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패하고 그리고 형벌을 받는, 구원을 받지 못하는 그런 기준이 되었다는 거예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이 땅에 오심이. 그리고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됐죠. 수많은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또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욕하고 비방하고 조롱하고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세우심을 받았고, 35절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찌르듯 할 것이다.
어머니인 마리아. 자, 요셉은 성경에 아마 예수님이 출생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공생애 시작하시기 전에 이제 돌아가신 것으로 보여져요. 더 이상 언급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마리아는 쭉 예수님이 잡히시고 공생애 기간도 보시고 잡히시고 모욕당하고 채찍 맞고 결국 십자가에서 죽는 그 장면까지를 목격하게 됩니다. 어머니로서는 아들이 그 모양을 당하니, 그 꼴을 당하니 칼이 마음을 찌르는 듯 한 것이 맞죠. 이런 예언을 지금 시므온이 합니다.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비방하고 그리고 잡아 죽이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을 것이다. 그런 마음을 미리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므온의 그 찬양과 시므온의 그 아기 예수를 영접하고 또 요셉과 마리아에게 축복하는 그 얘기가 끝나고 36절에서는 안나라는 여자가 등장합니다. 자, 36절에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 아셀은 그 야곱의 12아들 중에 여덟 번째 아들입니다. 네. 그래서 그 아셀 지파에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래요. 나이가 많았대요. 근데 얼마인지를 추측이 가능한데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아요. 보편적으로 당시에 유대인의 여자아이들은 14, 15살에 결혼해요. 그럼 7년을 살았어요. 그럼 21살, 뭐 22살 되겠죠? 그리고 과부가 된 이후에 84세가 됐어요. 84세가 되었다. 과부가 되고 나서. 그러니까 너무 뭐 어떻게 보면 100세 정도 산 거 이상 늙었어요. 자, 그렇게 된 안나라 하는 여자가 있는데 성경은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더니 마침 이때에 38절, 즉 시므온이 요셉과 마리아를 축복하고 있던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장면을 목격하고 거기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속량, 즉 구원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안나가 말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그래서 39절을 보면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렀다라고 기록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clears throat> 누가는 그냥 이렇게 한 줄로 딱 썼어요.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에 나사렛에 이렀다. 근데 이 그 일을 마치고 성전에서 그 모든 일을 마치고 나사렛으로 돌아가기까지 사실 수많은 사건과 일들이 있었어요. 복음서들을 종합해보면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요셉과 마리아가 그 정결례와 헌화식을 마치고 나서 그 곧바로 나사렛으로 간 것처럼 보여지는데 오늘 성경 누가복음에는 그게 아니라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냐. 일단은 베들레헴으로 호적했던 베들레헴으로 다시 오게 돼요. <clears throat> 그곳에서 동방박사가 방문을 해요. 요셉과 마리아를 아기 예수께 이제 와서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 드리는 그 사건, 그 이야기 마태복음 2장에 나오는. 자, 동방박사 방문을 받아요. 그리고 거기서 애굽으로 이주에 대한 애굽으로 가라는 그 천사의 지시를 받아요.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요. 자, 애굽으로 내려가서 그때에 유대 땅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 헤롯 왕이 유아 학살령을 내리고 그 동방박사가 찾아가가지고 엉뚱한 소리 하는 바람에, 그리고 실제로 많은 아이들이 2살 아래로 죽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헤롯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마태복음 2장 19절 이하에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이후에 나사렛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런 일련의 사건들이 있는데 누가는 굉장히 축약을 해서 지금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자신의 살고 있었던 나사렛에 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참고로 요건 아시고, 자, 마지막 40절 아기 예수가 자라매 강하여지고, 자, 육체도 <coughs> 자랐다는 거고, 죄송합니다. 자, 몸도 자랐다는 거고, 자, 강하여지고, 이거는 세례 요한 할 때 얘기했었죠. 예, 키도 크고 마음이 강하여졌다. 즉 성령이 충만했다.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해졌다. 튼튼해졌다. 충만해졌다. 그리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이제 하나님께서 메시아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사역을 하시기 위해서 준비시키는 그런 장면으로 40절이 단락이 끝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오늘 단락에서 시므온과 안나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시므온과 안나는 공통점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메시아가 오셨을 때 아기 예수를 만나는 영접한 영광을 얻었던 인물들입니다.
시므온은 성경에 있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기다린 시므온의 그 자세는 어떤 인물이었냐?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경건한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메시아를 대망하고 소망하고 기대하는 사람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시므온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그렇게 의롭고 경건한 생활을 하며 메시아의 오심을 대망하고 소망한 삶을 살았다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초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었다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고 소망할 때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말씀대로 의롭고 그리고 경건하게 거룩하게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며 그렇게 대망하며 살 때에 시므온이 받았던 복도 저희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의 자세는 시므온처럼 의롭고 경건한, 거룩한, 그리고 메시아의 오심을, 재림을 대망하고 소망하는 그러한 자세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안나, 나이 먹은 할머니입니다. 자, 근데 이 안나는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세상으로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그랬어요. 성경은 금식하고 기도하는 것을 섬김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늙은 사람이 뭐 교회에 어떻게 충성하고 섬길 수 있느냐. 여기 좋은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지 않았다. 늘 가까이 하고 늘 찾아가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이거를 섬김으로 말씀하고 있다는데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 저와 여러분이 교회를 어떻게 섬길 겁니까? 젊어서는 젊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몸으로 할 수 있는 일을 또 하면 됩니다. 나이 먹어서는 몸으로 하지 못하잖아요. 그럼 뭐 해야 돼? 중보하고 기도하고, 기도에, 하나님의 교회에 기도의 불을 꺼치지 않고, 이것이 바로 섬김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고로 나이 들고 나서 나는 아무것도 못해, 교회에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것이 아니라 안나처럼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이러한 섬김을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노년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아기 예수에게 아기 예수를 자라고 강해지게 하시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게 하셨던 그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업인 자녀들, 우리 자녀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기를, 지혜가 충만하기를, 잘 자라고 우리의 영도, 그 자녀들의 영도 강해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해지기를, 성령 충만해지기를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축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오심을 대망하며 기다리며 <clears throat> 의롭고 경건한 생활을 하며 준비했던 시므온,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아기 예수 메시아를 영접합니다. 나이 많아 늙었지만 하나님의 교회를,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금식하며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했던 안나 또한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고 대망하는 저희들일진대 경건하고 의로운 생활을 하며 잘 준비할 수 있는 시므온처럼 또 안나처럼 하나님 중심으로 세상으로 마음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성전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교회를 떠나지 않는, 그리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하심을 대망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그렇게 섬겼던 안나처럼 저희들도 저희들의 노년의 삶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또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아기 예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지혜와 지혜가 충만하고 육체와 영이 강건하여지고 자라났던 것처럼 우리의 자녀손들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